이제 어덩 밑에 수풀에 앉아 아개를 어건나 둥둥둥 내 딸이야.
심청가를 정회석 명인이 창을 하고 있습니다. 이것은 곡성 입면 제월정 천구백사십오 년에 심광영 할아버지가 지은 제월정 안집에서
오호 둥둥 내 딸이야. 둥둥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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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내 딸이야.
정회석 명창이 심청가를 부르고 있습니다.
어, 내 딸 배부르구나. 와, 딸. 아, 이 자식 이상 배가 뺑뺑이구나. 예? 이더이기 이더이기냐 동네 부인어 덕이라. 어디서 고생을 하면 부익이 다 남을 한다더라. 너도 서서 자라나 너 모친 본을 받아 현처로야 너의 겨부 귀염을 보여라. 둥둥둥 내 딸이야. 백미 탔으면 귀한나 얼음콩 기수달피 열속에 한막대로구나. 둥둥둥 내 딸이야. 그말 준들 너를 사며 옥준들 너를 사랴. 어등 밑에 귀난비 아니냐 설설 뛰어라. 어허 둥둥 내 딸이야. 어허 둥둥 내 딸. 어허 둥둥 내 딸. 어허 둥둥 내 딸.
많이 아름다운
용자동이냐 옥자동 주요 천하국삼동 나수 직녀성이 네가 되어서 환생 달 가운데 옥토끼 댕 끝에는 진주시 옥구라면은 미라불수 주얌 주얌 찰깡잘깡 엄마 아빠 도리도리 둥둥 내 딸.
한옥에서 국악 공연을 드리고 있습니다.
서울가 서울가 밥안 얻어다 이불박속인 듯 머리감은 새양지가 달랑달랑 닦아먹고 다만 한쪽이 남은 거 참.